이 시간에 은혜 받은 말씀은 고린도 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 우리 다 찾으신 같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도다. 우리가 잠시 받은 환난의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우리 그 사람은 부패하되 속사람은 새롭게 거듭난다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께서는 고린도 전서는 일 차고 고린도 후서는 이 차입니다. 사도 바울께서 고린도에 있는 교회에다가 편지 서신서를 보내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모습을 보시는 게 아니고 우리 속사람을 보시고 속이 단단해져야 되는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눈에 보이는 거 뭡니까? 우리가 밥을 안 먹으면 힘이 없듯이, 우리가 밥을 먹으면 어떻습니까? 힘이 나가지고 뭐 우리가 세상 일을 돈도 벌든지 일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나 밥을 안 먹으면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 어떻습니까? 하나님 영이시기 때문에 그 영을 성령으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는데, 우리가 잠시 여기서 말씀드리게 해주고 싶은 것은 뭐냐면 예수님이 성령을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삼위의 하나님 갖고 계십니다. 왜 제자들이 하나님 보여달라 하니까 내가 너희가 얼마만큼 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한다고 하십니다. 왜? 육신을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셨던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임마누엘 하나님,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안에 계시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예수님 육신을 입고 오셨지만 그 하나님께 복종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원물을 갖는 것이 무엇입니까? 십자가 질 때 어떻습니까? 에리에리 사막들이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하는 그 기도를 하셨는데, 거기서 왜 하나님이신데 왜 그런 말을 할 수가 있겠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육신을 입고 하셨기 때문에 그 육신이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에리의 사막들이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그러면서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던 거예요. 왜? 육신 연약함을 보여주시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이시지만 함께 하시지만 십자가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 때문에 짐을 지시기 위해서 오시기 때문에 하나님 어린 양이라고 우리가 마태복음에 우리가 마태가 고백하듯이 어린 양이 십자가를 지고 간다고 고백하듯이 우리 예수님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는 자꾸 그 모습을 꾸미려고 합니다. 아이고 내가 이러면 되겠어 저러면 되겠어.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우리 약한 그 연약한 이 육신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린도 어, 베드로전서 일 장에 뭐랍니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못하나 너희는 사랑하는도다. 우리 예수님 볼 수가 없죠. 그러나 영적인 말씀을 우리가 예수님이 성령이 안 오시면 우리 볼 수가 없습니다. 근데 어떤 분이 그 말씀을 충만하다고 예수님 충만하니까 그렇게 하신다 하는데 우리는 그건 오해입니다. 왜냐? 예수님이 이미 성령 태어나셨기 때문에 성령 충만 갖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하실 수가 있죠. 병든 자를 고치시고 또 오병 기적도 일으키시고 또 나병 환자 세상에서 고칠 수 없는 병들을 고치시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그 말씀을 따라 뭐 성령이 충만하다 그 말씀 쓰면 안 됩니다. 예수님 이미 다 갖고 계시기 때문에 그분이 어떤 분인가 삼위의 하나님 다 갖고 계십니다. 제가 어린아이가 버스를 타는데 부산인데 어린아이가 버스를 탔는데 엄마 왜? 예수님이 삼위의 하나님이셔 그래. 그러면서 애가 일곱 살 한 여덟 살 먹었겠더라고. 일곱 살 정도 먹었을까? 여자애인데 성숙하더라고. 그러면서 엄마 예수님이 하나님도 함께 하시고 성령님도 함께 계셔. 그러니까는 그 사람들이 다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 소리를 듣고 아멘 하죠. 근데 예수님 모르는 사람들은 멍하게 가만히 듣고 있죠. 그게 참 기특하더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 것이. 근데 우리 하나님을 나타내 보이라고 제자들이 자꾸 따라다니면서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가 하는 것을 보고 그걸 믿으라고 하듯이 또 우리 세례 요한이 잡히니까 그동안에 자기가 세례할 때도 비둘기가 하늘 내려가지고 저희 말을 들으라고 하면서 어린 십자 하나님의 어린 양을 십자가를 지고 간 어린 양이라고 하는데도 여전히 사도 요한도 어리면 당하니까 오실 리가 당신으로니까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믿음이 굳건히 서야 되는데 믿음이 굳건히 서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여기 말하듯이 보이는 거는 잠깐이지만 보지 않은 거는 영원하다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도마가 어떻습니까? 예수님 재림해가지고 오셨지만 그러나 도마는 보지 못해갖고 내가 만지지 않고는 보지 못한다 그러면서 뭐랍니까? 보여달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미 그 마음을 아시고 다 보여주셨잖아요. 근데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그만하면 뭘 하십니까? 보고 믿는 것보다 보지 않고 믿는 게 더 훌륭하다 하십니다. 왜 그러냐? 우리가 창조의 하나님을 바라본다면은 창조가 뭡니까? 모든 것을 다 다스리고 이끌어 가시잖아요. 만약에 인간이 만약에 지었다 하면 이거 어떻게 다스려 갈 수 있겠습니까? 왜? 인간은 연약하기 때문에. 근데 우리 연약함을 우리가 예수님께서도 육신이 있기 때문에 십자가 질 때 엘리엘 사막다리 어째 나를 버리시냐까 그 육신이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왜? 우리가 당하는 것 같이 똑같이 그 죄를 짊어지시기 때문에 똑같이 당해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말을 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성경에서 아이고 예수님이 만약에 그런데 왜 엘리엘 사막다리 도와달라고 했는데 왜 하나님 계시면 안 도와주냐. 그러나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왜? 우리 육신이 약하다는 것을 나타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랍니까?
우리가 사도 바울의 말씀을 보면 알겠지만 서신서 열세 권을 남겼잖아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하는 사명자 가지고 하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까다롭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고린도 후서 사 장은 뭡니까? 사방에 우겨쌈에도 쌓이지 않았고 답답함을 당해도 당하지 않는다 하십니다. 왜? 당할 쯤에 또 피할 길 준다 하셨으니까. 그러면서 어떻습니까? 질그릇. 질그릇 어떻습니까? 단단한 그릇으로 돼야 되는데 단단한 것이 없습니까? 믿음이 굳건히 서면은 그 어떤 것도 우리는 흔들림 없습니다. 그러나 그 믿음이 흔들릴 때는 어떻습니까? 내가 아직까지 그릇에다가 무엇을 안 채웠습니까? 물을 안 채웠단 말이에요. 우리 가나안 혼인잔치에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했을 때 거기서 하나님께서 뭡니까? 옛날에 처음 포도주는 어떻습니까? 그 맛이 안 났다 합니다. 그럼 나중 포도주가 더 맛있다 합니다. 그 말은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구약의 하나님 말씀은 예수님이 육신 입고 안 오셨잖아요. 이게 말씀만 그냥 와 계셨죠. 성령이시기 때문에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사람을 들어서 다 제 은혜가 능력을 주셔가지고 사용해 주셨단 말이에요. 그러나 신약에 와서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직접 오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뭐라 합니까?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 독생자를 보내주셔가지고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으로 오신 게 아니고 육신을 입고, 왜 하나님이 죄 때문에 죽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육신을 입고 오신 거예요. 근데 성령으로 오셨잖아요. 근데 우리는 자꾸 그 착각해가지고 인간을 오셨다는 그 초점을 맞춰가지고 아, 예수님도 성령 충만했다 안 충만했다 하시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오해네요, 그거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늘 올라가시면서 뭐랍니까? 내가 몇 날이 못 돼서 내가 성령을 받으리라. 그러나 이 성을 떠나지 말라 하잖아요. 그러시면서 뭡니까? 부탁하잖아요. 성령이 내려오신다고. 그런데 우리는 자꾸 오해를 하는 것이 뭡니까? 예수님 육신이 있으니까 자꾸 성령 충만 충만, 예수님 충만할 필요가 없죠. 하나님 임마누엘 함께 하시는데 이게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육신을 입고 오는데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제자들이 자꾸 기적을 보여달라고 표적을 보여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 합니까? 믿음으로 따라다닌 게 아니고 자꾸 표적은 뭡니까? 병 고쳐주고 따라다니니까 배고프니까 먹을 걸 주고 보이는 걸 주니까 그래서 속사람이 새로워지고 속을 자꾸 하나님께서 껍데기는 육신으로 죽는 것이 육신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영적으로 구원받는데 성령이 임하시면 모든 것을 우리가 예수를 위해서 죽을 수도 있고 살 수도 있고 그만큼 믿음이 들어가는데 우리는 그 모양을 자꾸 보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랍니까? 너희 마음을 넓혀라. 좁아지지 말고 넓혀라. 그러면서 바다같이 넓어라 합니다. 우리가 바다를 생각할 때 우리가 서울을 생각 한번 해보세요. 서울 생각하는데 지금 온 나라에 있는 사람들이 한국, 우리 한국하고 교류를 이룬 사람들은 대한민국에 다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외국 사람들이 엄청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중국 사람도 엄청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아파트가 잘 매매되는 것은 중국 사람이 거의 다 아파트를 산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잘못하면 이방인한테 또 뺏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정신 차리고 기도를 해야 되는데, 근데 아이고 당연한 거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저도 그랬습니다. 오늘 잠깐 듣다가 눈물이 납니다. 지금 전쟁이 나가지고 그 젊은 애들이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두 살짜리 결혼했는데 두 살짜리 애를 낳고 그 부모도 있고 자식이 그 매, 매 전쟁하다 죽어가지고 젊은 애인데 죽어가지고 그 시체를 갖고 이제 비행기에 태웠는데 사람들이 비행기를 세우면은 어떻습니까? 근데 부모가 하도 자식을 보고 싶어서 죽은 몸이지만은 그래도 보고 싶어서 보여달라고 그 기관장한테 얘기를 하니까 그것을 머리 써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어디 여기서 내려가지고 그 시체를 보여준다고 했는데 하면은 또 비행기가 서면 사람들이 다 허리띠를 띠고 다 가방 챙기고 내린답니다. 그래서 그 기장이 잠시만 머물러 달라고 지금 여기 형차하는 것은 사실은 그런 얘기를 쭉 하니까 그 백팔십여 명 탔는 사람들이 다 동의를 하면서 참 어떤 사람은 안타깝다. 그래 정말로 부모를 마지막으로 부모가 자식을 죽었지만 그 자식 죽은 자식이라도 한번 보려고 그렇게 하는데 그것을 볼 때 참 눈물이 납디다. 우리는 대한민국은 얼마나 편안한 세상입니까? 정말로 없는 사람 도와주죠. 또 필요할 거 채워주죠. 얼마나 감사합니까? 근데 그렇게 전쟁 나가지고 젊은 색대 간다는 사람들이 지금 전쟁 중에서 죽는지 살았는지 우리나라가 편안하니까 아니한 삶을 살아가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지금 너무나 홍탁한 것이 뭡니까? 정말 전 세계가 지금 다 흔들리고 있는데 예수님 오실 날 멀진 않았는데 우리는 언제 오실지 모르겠지만 세상에 돌아가는 거 보고 우리는 고개를 들어야 되는데 지금 세상이 얼마나 완악합니까? 왜? 사단 마귀가 저거들이 왕건을 잡고 흔들, 뒤어 흔드니까 할 수만 있으면 믿는 자를 넘어뜨리고자 가진 가게를 부리고 베드로 오 장 말씀을 하시듯이 우리가 지금 할 수만 있으면 베드로가 말씀하시듯이 정말로 눈 뜨고 깨어서 기도하면서 주님을 점점 더 알아가면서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